네, 안녕하세요. 질문다락방 구독자 여러분. 저희 오늘 칠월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어, 이번 달 주제는 바로 인공지능 기반의 인지심리학입니다. 여러분들 챗지피티 같은 인공지능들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어, 그 인공지능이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사람과 대화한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인공지능이 점차 사람과 비슷해지고 있다는 말은 무언가 사람을 기반으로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사람과 인공지능은 얼마나 닮아 있고 또 이 닮음 정도가 얼마나 사람과 비슷해질지 이런 것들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강의 보고 오셨겠지만 오늘은 인공지능 기반의 인지심리학을 연구하고 계시는 KAIST 디지털 인문사회과학부 이상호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강의를 보고 온 학생들도 많은데 그래도 교수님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KAIST에서 음, 인공지능과 사람을 연구하고 있는 심리학자 이상호입니다.
KAIST 질문다락방.
네, 제가 질문다락방 프로그램을 진행한 지도 거의 이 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심리학과 인공지능을 같이 연구하는 교수님은 처음 만나 뵙는 것 같아요. 이 분야, 심리학 분야에서도 인공지능을 연구하려는 시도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요즘 굉장히 활발한 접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아까 그 강의 영상 마지막에 이야기했듯이 이 접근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그 연구를 실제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제한적인 상황이라서 음, 앞으로는 점점 더 이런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면 처음에 이 인공지능과 심리학을 같이 융합해서 연구해봐야겠다라는 그 시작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제가 연구를 시작한 주제는 이 계산인지 모델링이라고 이 사람의 행동이나 그 사고 과정을 이 컴퓨터 프로그래밍처럼 계산 모델로 만드는 그런 분야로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네. 음.
그런 분야가 그 어찌 보면 현대 인공지능이랑은 좀 다른 식으로 인공지능을 만드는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국 사람을 프로그래밍처럼 만들어서 행동을 하게 한다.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애초에 좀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주제였고, 그럼 이제 현대 인공지능처럼 좀 더 복잡하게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지능에도 이런 계산 모델을 도입을 하면 이 심리학이랑 인공지능이란 게 합쳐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 새로운 연구 방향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저희가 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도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융합된 학문이 있다라는 느낌을 못 받고 개별적으로 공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교수님은 학창 시절에는 어떤 분야에 관심이 많은 또 어떤 학생이었는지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음, 학창 시절이라고 하면은 이 심리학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막연하게 중학교 때 왠지 심리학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네.
그 생각을 왜 하게 되었는지를 떠올려 보자면은 이렇게 저희가 학교에서 친구들을 보면은 다 너무 다르잖아요.
네.
그리고 나도 모두와 다르고, 그래서 나는 왜 남들과 다른가, 다른 사람들은 왜 서로 다른가, 그것 때문에 심리학이라는 학문에 관심을 가졌다고 생각이 들고, 그것 때문에 사실 지금 연구에서도 제 핵심 주제가 개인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능력이나 생각이 어떻게 다른지 그걸 측정하기 위한 방법으로 뭐 인공지능을 사용하기도 하고 계산 모델을 사용하기도 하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꾸준히 비슷한 흥미를 유지하면서 <laughs> 온 학생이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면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사람을 만나거나 할 때 이 사람의 심리가 뭘지를 계속해서 판단하면서 이렇게 보시는지가 <laughs> 궁금한데요.
제가 그 심리학자들을 사람들이 보면은 많이 하는 오해가 그건데요.
네.
<laughs> 제가 그런 거를 잘 오히려 보통 사람보다 잘 못하는 거 아닌가 항상 생각이 들고, 그리고 심리학을 공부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저희가 사람들을 백 퍼센트 이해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평가를 하거나 짐작을 하는 거는 최대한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어, 또 궁금한 점이 드는 거 이게 어, 그 사람들 사이에 그런 심리적인 차이를 좀 측정을 한다고 하면은 그게 좀 수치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기준 같은 것들이 있는지가 궁금하네요.
아, 네. 그 제가 주로 하는 게 그렇게 사람들의 특성을 수치화하는 일인 거죠.
네.
예를 들어 사람을 모방하는 인공지능을 훈련했다고 하면은 그 인공지능이 가진 구조가 사람마다 달라질 거고, 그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 뭔가 수치화가 되는 그 지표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사람의 성격이랑 관련된 지표를 뽑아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이론에 기반해서 계산 모델을 만들면 이 사람의 특성이나 인지 기능에 대응되는 수치를 계산할 수 있는 형태로 설계를 하게 됩니다.
음.
예를 들어 뭐 집중력을 측정하기 위한 모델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 사람의 뭐 충동성 혹은 뭐 강박 이런 걸 측정하는 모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그 수치화는 제 연구 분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얘기를 듣다 보니 저의 어떤 특성도 한번 <laughs> 측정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런 수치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걸 오늘 처음 알게 됐네요.
네. 네네. 그런 수치를 측정하는 거는 이 실험실에서 심리학 실험을 하면은 대부분 그 수치를 같이 측정을 하게 되는데 아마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좀 지루한 실험들이 많을 거고요.
음,
그리고 일부는 이미 그 병원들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특히 그 정신과라거나 그런 곳들에서는 뭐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에는 주로 심리학 실험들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런 데서 사용되는 측정 모델들이 그 인지 심리학자들이 만든 모델들인 거죠.
음, 음.
뭐 엠비티아이 검사도 일종의 그런 류로 볼 수 있을까요, 그럼?
엠비티아이는 좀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설문 기반의 그 측정 검사라고 할 수 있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사람들의 행동을 관측해서 그 행동을 재현하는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의 특성에서 그 특성을 수치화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네. 네. 음.
음, 그런데 설문 기반 측정도 심리학의 한 가지 큰 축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엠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직 그 검증이 덜 됐다고 해서 싫어하시는 심리학자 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사실 그러시면서도 내심 좋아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교수님은 어떤 편이세요?
저는 이걸 공개적으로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좋아하는 쪽인 것 같네요.
아, 네. 아, 어, 실제 살다 보면 그 엠비티아이를 제가 좀 잘 맞추기도 하고, 그 엠비티아이, 해당 엠비티아이의 군상이 좀 완벽하게 맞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서, 이게 뭔가 통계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 하게 되는데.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엠비티아이에 갖고 있, 대해 갖고 있는 생각은 제가 학부생 때 심리검사 수업을 하면서 처음 엠비티아이 측정을 했었는데 저는 살아오면서 제가 좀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다시 봤을 때 그때랑 똑같더라고요. 그렇다기보단 최근에 보고 나서 옛날 걸 찾았더니 우연히 찾았더니 똑같길래 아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지가 많이 되는 지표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아, 음. 그러면 그 이렇게 측정하는 것들이 다 수학과도 좀 연관이 있을 텐데, 그러면 수학도 잘 해야 이 분야를 좀 더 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기본적으로 수학, 그 중에서도 수학이라기보다 통계가 심리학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학을 잘 해야 한다라는 거는 제가 계산 모델에 처음 관심을 가졌던 건 사실 경제학을 하면서였는데 경제학도 대부분 그 사람들의 행동을 수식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수리 모델이 굉장히 발달했던 학문인데 제가 공부를 시작할 때는 심리학은 아직 경제학만큼 그렇게 수리 모델이 중심이 되진 않았었어요.
아,
그래서 심리학에서 이런 걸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경제학을 공부하시는 학생들도 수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많이 느낄 텐데 심리학도 마찬가지로 수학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고 앞으로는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쵸. 음,
그런데 가장 수학과 다른 점은 심리학은 보통 사람의 행동을 설명을 하는데 사람의 행동은 항상 그 무작위성이 있기 때문에 수학보다는 통계 쪽으로 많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러면 이제 인간이 개발하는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간을 모방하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이는데, 그러면 그 인간이 모방하는 인간이 동물과 어떠한 차별점이 있다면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이 인간의 지능이란 거를 인공지능에 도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인간의 지능은 저희가 인간이기 때문에 스스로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인 거죠. 그러니까 동물 실험을 하는 심리학자들도 굉장히 많지만 동물을 연구하는 건 결국 저희가 뭐 챗지피티나 훈련된 인공지능을 그 검증하는 거랑 본질적으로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각각이 스스로가 스스로에 대해 설명을 하진 않기 때문에 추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저희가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지능이 인간의 지능이기 때문에 음, 인간과 동물이 행동적으로 이렇게 다르다라기보다 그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이렇게 교수님께서도 그렇고 다양한 인지심리학자분들께서 이런 인공지능을 점차 이제 인간과 비슷하게 개발을 해나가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인공지능 개발의 어떠한 한계에 저희가 도달한다면 그게 인간의 한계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 네, 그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거는 특히 이 현대 인공지능 말고 그 계산인지 모델링에서 특히 더 두드러지는 한계인데, 음, 현대 인공지능은 좀 이 사람의 통제 밖으로 훈련을 할 수가 있지만, 계산인지 모델은 완전히 연구자들이 자기 이론에 따라서 그 하나하나 차곡차곡 만든 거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그 개발자의 상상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 개발자 이상의 그 계산 모델을 만들 수는 없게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음, 그래서 그렇게 완전히 개발자의 통제 하에 있는 계산 인지 모델이랑 또 그 통제를 완전히 벗어난 식으로 맘대로 학습을 하고 있는 현대 그 뭐 인공지능을 비교했을 때 그 두 개를 합한다고 하면은 이 연구자가 설계한 틀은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그 틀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인공지능의 자체적인 학습을 사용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찌 되어도 사실 결국 인공지능의 학습 방법도 인간이 만든 거고 그 설계는 항상 개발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개발자를 뛰어넘을 수 있는가는 대답하기가 쉽지는 않은 문제일 것 같네요.
음.
적어도 현재까지는 그렇게 개발자를 확실히 뛰어넘었다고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어도 모든 부분에서 인간처럼 효율적이고 뛰어나게 학습하고 행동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든다는 것만으로도 현재로는 굉장한 그 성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학생들이 어, 앞으로 더 똑똑한 사람들이 개발을 한다면 좀 더 똑똑한 인공지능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은 심리학과 이제 인공지능 이런 두 분야를 융합하는 것도 어렵지만 거기서 본인의 역량을 더 많이 펼치려면 또 어떤 방식으로 지금 학창 시절에 공부를 해나가는 게 좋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은 참 여러 가지 공부를 스스로 하기에 좋은 환경이 됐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런 융합적인 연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릴 때부터 너무 나는 이걸 할 거야 해서 그 분야 안에만 갇히기보다는 좀 여러 분야를 이렇게 탐색을 해보고 자기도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면서 좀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저도 뭐 경제학에 흥미를 가져서 막 계산 모델에 흥미를 갖고 또 계산 모델에 흥미를 가지면서 인공지능 쪽에 흥미를 갖고 이런 식으로 좀 순차적인 과정들이 있었는데, 음, 그게 정말 나는 이거 할 거야 라고 자기를 좀 한 분야에 가뒀으면은 그런 식으로 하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음, 특히 이런 분야의 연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좀 이 통계나 프로그래밍 같이 방법론들에 일찍부터 흥미를 갖는 게 효율적이기는 합니다만
음. 네. <laughs>
꼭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가장 멀리 가는 방법은 아니니까요.
음, 음,
그냥 다양한 관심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오늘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저희 질문 다락방의 취지도 그것이긴 하지만 다양한 분야의 질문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그리고, 어, 이 분야가 과연 나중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혹은 뭐 나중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지 않더라도, 어, 본인이 좋아하는 심리학 혹은 계산 혹은 통계 이런 다양한 분야에 더 관심을 갖고 있으면, 어, 나중에 더 훌륭한 새로운 융합 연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됩니다.
KAIST 질문다락방.
네, 이번 지식다락방에서는 KAIST 디지털 인문사회과학부 이상호 교수님 모시고 인지심리학 기반의 인공지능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 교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남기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까 그 강의 영상 마지막에 이야기했듯이 이 심리학이랑 인공지능을 융합하는 건 최근 굉장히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접근인데 그걸 제대로 할 수 있는 연구자가 아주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어릴 때부터 심리학, 인공지능 양쪽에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미래에 그런 융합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날 것 같아서 음, 그런 융합적인 연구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인공지능과 심리학을 연결짓는 이 연구에 대해서 그리고 그 연구가 나오기까지의 교수님의 어린 시절의 그런 과정들까지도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어, 이 내용 관련해서 강의도 한번 다시 보고 여러분들이 드는 그런 많은 궁금증들을 질문다락방 홈페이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남긴 그런 다른 질문에도 여러분들 같이 토론해 나가면은 더욱더 큰 가능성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인 질문이
세상을 바꾼다.
안녕!